닭선생, 아선생. 아, 너무 이쁘죠? 아우, 장작 냄새. 아, 안녕하세요. 제레입니다. 오늘은 봄을 만나러 섬으로 출발했습니다. 저는 장비들을 차에 싣고 다니니까 이렇게 캠핑 가서 불멍했던 장작 냄새, 어, 뭐 캠핑장 냄새, 뭐 이런 것들이 많이 배어 있어요. 오늘 차량 방향제를 처음으로 써보는데, 아, 마음에 드네요. 디자인도 마음에 들고 향도 굉장히 고급져요. 아, 마음에 쏙 듭니다. 아, 난로에 넣을 기름을 사가야 되나? 어떡하지? 어떡할까요? 가수 이름이 버스커 버스커였나? 아, 맞다. 버스커 버스커의 벚꽃 엔딩이 라디오만 틀면 나와요. 여기저기서. 근데 버스가 얼마나 크길래 두 번씩이나 버스커 버스커 그러지? 큰가? 벚꽃이 유명한 캠핑장인데 아직 만개는 안 했어요. 아휴, 그냥 피칭하겠습니다.
그댄 그대일 수밖에 없는 그런 아름다움이 있어요. 늦지 않았어요. 하지만 그런 표정은 바뀌었으면 해요. 언제까지나 함께 웃을 수 없겠지만 마음이 일렁이는 대로 그렇게 가다가 쉬고 싶어지면 멈춰라 하늘을 보라. 아주 우아한 구름이 지켜줄 거야. 넉넉해질 때까지 조금은 아쉽게. 고개를 떨구었나요? 아직 오늘인데 눈물은 감추지 말아요. 금방 마를 테니. 하지만 그런 표정은 바뀌었으면 해요. 언제까지나 함께 웃을 수 없겠지만 마음이 일렁이는 대로
어, 오늘 벚꽃놀이 간다고 하니까 우리 패밀리들이 따라왔어요. 다. 닭선생, 아선생, 꾀깨기, 이야, 소나트까지. 벚꽃놀이 간다니까 그냥 다 따라왔네. 날씨가 춥지가 않아서 이렇게 야외에서 생활을 좀 하려고요. 간단하게 요기 좀 하고 이 벚꽃나무 아래서 낮잠도 한번 자보겠습니다. 아우, 많이 배고프네. 일, 이, 삼, 사, 오. 자, 오라면을 먹어보겠습니다.
오. 아, 쑥버무리가 잘 됐어요. 와, 맛있다. 음. 아, 좀 전에 동생이 교통사고가 나서 접촉사고예요. 몸은 다치지 않았고 전화통화를 좀 오래 하느라고. 밤이 되니까 아, 너무 이쁘다. 조명을 켜니까 그냥 벚꽃이 살아나네. 아, 너무 이쁘죠? 아, 기가 막히다. 지난번 장고항에서 친구 광대가 준 숯이에요. 굉장히 좋은 숯인데 이걸로 양꼬치를 좀 해 먹겠습니다. 어우, 뜨거워.
아, 술 땡겨. 빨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야, 이 숯불에 구운 미니 족발이 얼마나 맛있겠어요. 와. 음. 음. 제가 미니 족발 먹으면서 다이어트를 했어요. 일 년 넘게 이 미니 족발만 먹었어요, 안주를. 네, 다시 또 먹어야 될 또 시기가 왔네. 면 진짜 좋아해. <laughs> 음. 아우, 숯불에 구운 미니 족발 기가 막혀. 와. 좀 이따가는 맛있는 편육을 가져왔어요. 이따 야식으로 맛있는 편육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낮에는 반팔 입고 좀 덥더니 춥습니다. 와, 날씨가 참 재밌는 날씨네. 조명을 켜니까 이게 조화같이 보이는데 이게 다 생화예요. 벚꽃. 대박이죠. 아, 타이밍 맞춰서 잘 온 것 같아. 야, 이 계절에 손이 얼고 입이 얼고, 야, 이게 말이 돼? 이 밤, 밤 되니까 와. <laughs> 아, 정리하고 들어가야겠어요. 텐트 안으로. 예, 텐돌이는 텐트 안에 들어가겠습니다. 아, 이분들도 모시고 들어가야 되나?
아, 이렇게 캠핑장에서 바다로 나가는 이 좁은 길이 있어요. 와우. 이렇게 바다로 나오면, 야, 이 앞에 지금 갯벌인데 이 양식장이에요. 바지락이나 뭐 이런 것들 많이 잡힌다 그러더라고요. 조카 데리고 한번 와야겠다. 야, 개인 사유지 바다 같네. 딱 이게 아담해서. 아, 이게 풀빌라구나. 야, 이 바다 바로 앞에 이렇게, 야, 수영장이에요, 이게. 아, 아, 퇴실 시간까지 이제 한 시간 남았네. 아, 지금 한 삼십 분 있다가 여기 이 자리 예약자분이 오신대요. 좀 전에 사장님이, 야, 오늘은 빨리 인사를 좀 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